안녕하세요, 김부장티비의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 HG 이 점 사 모던 컬렉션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식이고요. 실주행거리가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엔진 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오만 구천팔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돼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돼 있고요. 스마트키, 버튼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니 깨끗이 잘 나옵니다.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다 잘 됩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작동 다 잘 됩니다. 네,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작동은 다 잘 됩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그랜저 HG 이 점 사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고 이력은 없고요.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HG 이 점 사 모던 컬렉션 모델이고요. 이천십육 년 구월식 실주행거리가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